안녕하십니까. 탑티비 전문가 이희근입니다. 급등주 찾기 테마 시리즈 계속 이어지고 있죠. 앞쪽에 대선 테마 끝나고 오늘은 여러분 테마를 매매할 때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것을 모르고 매매를 하다 보면 여러분 큰 손실이 날 수 있고 또는 수익을 극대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지만 가장 중요한 테마, 테마에 대한 성격, 그리고 그 성격에 따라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분류를 해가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지요. 끝까지 차근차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테마라는 것은 다 똑같지 않습니다. 무조건 테마라 해서 크게 급등을 할 거다 생각을 하지만 그 테마 속에서도 성격이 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중에 큰 테마, 작은 테마 분류를 할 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먼저 정책 테마. 자, 정책 테마, 대선 테마. 이런 테마들은 정말 큰 테마입니다. 한 번 시작이 되면 여러분들이 겁날 정도로 크게 움직이는 게 정책 테마, 대선 테마. 주로 이런 테마는 연말 테마라고 부릅니다. 빠르면 시월부터 이월까지 움직이는 테마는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게 움직입니다. 즉, 첫 상한가가 나고 눌림이 나오면 붙어야 되겠죠. 제가 대선 테마에서도 찬바람이 불면 따라 붙으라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수소차 테마나 지난 연말에 대선 테마, 유시민 황교안 관련주들 보시면 상한가가 나고 눌림이 나고 크게 가는 게 정책 테마나 대선 테마입니다. 이런 테마들은 크기 때문에 초반에 과감하게 매수가 들어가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렇게 큰 테마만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개별 테마, 즉 시월에서 이월이 아니고 삼월에서 구월 사이, 이때 개별 테마나 단기 테마도 앞쪽에 정책 테마나 대선 테마처럼 여러분들이 크게 갈 거라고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 많습니다. 이런 테마들은 생각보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상한가가 가고 대장주 하나는 크게 갈지 모르지만 나머지 애들은 크게 가기보다는 상승을 했다가 바로 하락을 하는 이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즉, 이런 케이스들은 눌림 공략을 해야 됩니다. 눌림 공략. 테마라고 너무 욕심을 내면 크게 손실이 나죠. 자, 다시 한번 정리, 정, 정리를 하게 되면 연말 테마, 정책 테마나 대선 테마는 첫 상한가부터 추격 매수 가능. 그 다음 지금처럼 여름이나 삼월에서 구월에 일어나는 개별 테마들은 눌림 공략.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은 뭐가 뭔지 잘 모르지요. 앞에 테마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난 연말, 연말이죠. 연말에 주로 시월에서 이월 사이에 있는 수소차 테마 대장입니다. 상한가가 나고 급등을 해버리죠. 급등을. 추격을 하더라도, 추격을 하더라도 첫 상한가 이후에 먹을 수 있는 게 상당히 큽니다. 대신 이런 테마에 눌리고 또다시 가지는 않습니다. 즉, 눌림 공략을 하면 어렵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가마, 금융이라든가 주식을 가만 생각을 하면 이렇게 크게 움직인 애가 눌리고 또 이렇게 크게 가겠다. 그렇게는 잘 안 움직입니다. 즉, 연말 테마나 정책 테마, 대선 테마는 초기에 따라가고 고점에서 나오고 그 뒤에는 잊어버려야 됩니다. 이것이 연말 테마나 대선 테마의 특징이고요. 잘못 눌림 공략이나 잘못하다 보면 계속 끌려가고 한참 잊을만 하면 뒤쪽에서 상한가가 한번 나오고 이렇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특징을 알아야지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지 이해가 되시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 테마 보도록 할게요. 자, 대선 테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제가 대선 시리즈에 보면 대선 테마가 초기 장세기 때문에 급등 후에 소폭 눌렸다가 가지만 이번 시월 달부터 급등 장세에서는 뭐 바로 날아갑니다. 하지만 초기 장세도 첫 상한가 눌릴 때 공략 끝에까지 움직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눌림 공략은 약합니다. 그래서 연말 테마는 크게 움직이고 시점으로 보고 이월 달 이후 빠르면 시월부터 시작을 하고 이월 달 이후에는 공략을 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테마를 바라봐야 됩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다음 테마를 보기 전에 여러분들 연말 테마는 초기에 따라 붙고 눌림에서는 조심하자. 특히 이월 달 이후에 눌림에서는 조심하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그 외에 삼월 달에서 구월 달에 일어나는 개별 테마, 이런 테마는 지금 보시듯이 한번 확 움직이고 그리고 눌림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희지부지 없어지는 이런 형태의 개별 테마 사이클을 띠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차트로 봐야 이해가 되죠. 다음 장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그래핀 테마입니다. 그래핀 테마. 그래핀 테마는 대장주 하나가 크게 갔지만 그건 따라가지도 못할 뿐더러 매매하기가 어렵고요. 바로 점상으로 넘어가고 나머지 테마들도 거래량을 내면서 상한가가 나고 확 움직이죠. 그렇다면 이럴 때 눌릴 때 또 가겠다고 따라가고 상한가 이후에 가면 먹을 게 없죠. 이런 테마는 급등을 했을 때 쫓아가는 게 아니고 개별 테마는 기다리다 보면 이십일 일평선, 육십일 일평선 아래에서 횡보를 할 때 매수를 하고 뒤풀이를 먹는 겁니다. 뒤풀이. 뒤풀이라는 게 이렇게 움직이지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즉 연말 테마는 크게 보지만 여름에 있는 개별 테마들은 앞에 공략을 하다 보면 손실이 나지만 뒤풀이를 노리는 자리, 이런 자리에 노려야지 안전하면서 그래도 수익이 다른 것보다는 크게 나는 거죠. 테마를 매매할 때는 욕심보다는 어떻게 보면 안정성도 중요합니다. 욕심을 부릴 때는 연말 테마 초반에 따라갈 때는 욕심을 부리고 따라가지만 삼월에서 구월 사이 테마는 욕심보다는 눌림목 공략입니다. 눌림목 공략. 이십일 이평선, 육십일 이평 사이에서 뒤풀이, 앞쪽에 거래량이 나오고 한번 눌림이 나오면 또 빠져나오기 위해서 올라가고 또 밀리고 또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없어지고, 대신 첫 번째가 수익이 높고 가장 안전하면서 매매하는 자리죠. 다음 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우성사료입니다. 돼지열병 얘기들이 막 나오고 초반에 따라가면 먹을 게 없습니다. 상한가가 나고. 그리고 난 뒤에 눌리고 횡보할 때 기회죠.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 보면 테마라는 놈은 계속 움직이고 가야 되지, 차트 좋게 여러분 나 매수하십시오 이런 자리에 들어가면 거의 급락이 다시 나옵니다. 테마는 여러분들한테 자리를 안 주고 바로 움직이는 게 테마지, 모양 좋다 싶으면 거의 밀립니다. 즉 중요한 것은 모양이 아니고 초반에 움직일 때 앞에서도 마찬가지죠. 따라가는 게 아니고 눌림목에서 공략을 하고 앞쪽보다 낮은 한 번 끊어 먹는 게 여름 테마의 특징입니다. 개별 테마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다음 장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 노바텍입니다. 노바텍. 희토류 관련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한 번 움직이고 보통 어떻게 보면 대선 테마나 여름, 겨울에 큰 테마를 보면 이렇게 움직일 때 단기를 따라가게 되죠.
이런 것들이 연말 테마나 대선 테마, 정책 테마면 또 움직이고 크게 나지만 지금은 개별 테마이기 때문에 보통 대밀리는 케이스가 크고요. 그래서 이렇게 밀리게 되면 횡보를 하고 이십일 일평선이 근처까지 밀리게 되면 여기서 한 차례 반등이 나고 반등입니다. 반등. 그리고 다시 밀리는 이런 반등을 노릴 수가 있고요. 반등의 제일 적기는 이십일 이평선이 어느 정도 육십일 이평선까지 조정을 받고 얘가 횡보를 해갔을 때 기회가 되죠. 그렇다면 노바텍 횡보를 하고 이십일 이평선이 눌릴 때 여러분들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다음 장 또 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백광소재. 어떻게 보면 강하게 움직이고 횡보를 하고 거래량이 없이 조정을 받고 다시 갈 거라고 붙지만 어때요? 정책 테마나 대선 테마는 다시 갑니다. 하지만 개별 테마는 빠지고 이십일 이평선, 육십일 이평선 횡보를 하게 되고 반등이 나오고 또 밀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이평선이 어느 정도 꺾일 때 한번 지켜보시면 반등을 노릴 수가 있고요. 자, 테마라는 놈은 다 같지는 않지요. 각각 성격이 다르죠. 어떻게 보면 테마의 움직임을 들고 이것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더라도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낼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테마는 주로 겨울에 이루어지는 정책 테마, 대선 테마는 초기에 붙고 크게 노리고, 개별 테마는 어떻게 보면 초기보다는 사실 초기에 여러분 못 따라갑니다. 확 따라가고 언론이 나올 때는 벌써 위입니다. 여러분들이 알 때는 위니까 이때 금들게 아니고 눌림목에서 끊어먹는 전략 꼭 명심하시고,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안전하면서도 삼월에서 구월은 욕심을 약간 줄이고 안전하면서도 끊어먹는 전략이고, 겨울에는 욕심을 가지고 크게 내는 전략입니다. 급등주 좋아하시고 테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테마를 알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저걸 알아야지 승리를 가지는 거죠. 자, 계속해서 테마 이해가 이어지니까요. 다음 강의도 꼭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구독 해주시고, 그리고 강의가 좋으면 댓글로 응원도 해주시고요. 자, 저는 탑티비 전문가 이희건이었습니다.